고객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최상의 제품을 만들어가는 행복담기 주식회사. 이십일 세기 웰빙 식품을 선도하는 난가공 종합 컴퍼니 행복담기 주식회사. 자연을 담고 행복을 담았습니다. 난가공 전문기업 행복담기. 급변하는 이십일 세기, 현대인들의 식생활 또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식은 또 하나의 문화 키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제공으로 모든 고객에게 맛있는 행복을 약속하는 저희 행복담기는 축적된 전문 기술과 식문화를 주도하는 국내 최고의 난가공 전문 기업을 지향합니다. 행복담기를 대표하는 제품 동이훈제란은 뛰어난 기술이 축적된 제품으로 일반 계란보다 콜레스테롤 함량이 적어 현대인 누구나 쉽고 맛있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동이훈제란은 계란의 난각을 깨지 않고 양념을 노른자까지 넣어 참나무 연기로 훈연한 전통 훈제 공법입니다. 행복담기는 동이훈제란을 중심으로 난가공 전문 기업으로 급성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대두그린을 창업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맥반석 구운 계란 개발, 천구백구십팔 년 훈제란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획득, 이천사 년 우량기술 기업 선정, 이천사 년 충청북도 으뜸기업 선정, 이천오 년 중국 합자회사 설립, 이천오 년 자랑스런 기업인 대상의 영광을 거뒀습니다. 이천칠 년 경영혁신 기업 인증, 이천팔 년 농림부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칠 년 동안 쉼없는 도전 정신으로 난 가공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낸 행복담기는 엄격한 에이치에이씨씨피 공정을 통해 소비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욱 발전하는 난 가공 사업을 만들어가기 위해 이천팔 년 행복담기 난가공 연구소를 설립하였습니다. 이곳은 다섯 명의 연구원들이 다양한 난가공 연구를 통해 신제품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행복담기는 다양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맥반석을 이용한 구이 계란의 제조 방법, 훈제 계란의 제조 방법, 연기나 분진을 제거하기 위한 집진 정화장치, 난황을 난 중심에 위치시키는 난 가공법까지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하여 엄격한 품질 관리로 탄생된 행복담기의 다양한 제품은 행복담기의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행복담기를 대표하는 계란 가공식품입니다. 참나무 훈제의 은은한 향과 쫄깃한 맛이 일품인 동이 훈제란. 맥반석에서 구워내 퍽퍽하지 않고 담백한 맛의 맥반석 구운 계란. 신선한 계란을 위생적으로 삶아 깐 계란. 유정란에 양념을 넣어 참나무 훈연한 유정란으로 만든 훈제란까지 다양한 계란 가공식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메추리를 이용한 난 가공식품을 소개하겠습니다. 행복담기의 깐 메추리알은 샐러드나 조림, 떡볶이 등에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 먹기 좋은 사이즈와 맛을 자랑하는 훈제 메추리알. 우리 집 반찬으로 돈가스 맛, 장조림 맛으로 더욱 감칠맛 나는 메추리 장조림까지 온 가족 모두 좋아하고 즐기는 난 가공 제품입니다. 이 밖에 계란찜, 계란지단, 에그롤까지 행복담기의 제품은 다양한 제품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구운 푸딩 제품은 기존의 푸딩과는 차별화된 행복담기만의 야심작입니다. 풍부한 치즈맛 푸딩, 녹차맛 푸딩, 복분자 푸딩까지 새로운 기술로 선보이는 푸딩 제품은 또 다른 행복담기의 미래입니다. 현대인에게 신선한 재료와 최상의 품질, 합리적인 가격까지 최상의 식자재를 철저한 위생 관리를 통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제품은 더욱 손쉽고 편리하게 고객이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는 행복담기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현재 행복담기의 제품은 이마트와 패밀리마트 등의 편의점, 육군, 공군용 군락, 한국철도외 학교급식, 단체급식까지 다양한 거래처를 확보하고 매년 초고속 성장을 이루어 전국 난가공식품을 대표하는 최고의 새로운 리더가 되었습니다.
이제 행복담기는 새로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이천오 년 중국 진출을 시작으로 중국 현지 공장에서 훈제란을 생산하여 중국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으며 다양한 푸딩 제품으로 푸딩 사업 프랜차이즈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쟁력 있는 난 가공 제품을 통해 세계와 경쟁하는 난 가공 선진 기업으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옥천과 대전의 생산 공장을 통해 지역 경제에 다양한 경제적 가치를 부여하며 매월 오육백만 개의 계란을 전국 양계 농장으로부터 수급함으로써 국내 양계 산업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담기를 사랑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행복담기는 훈제란을 비롯해서 다양한 알가공 식품을 생산하는 알가공 전문기업입니다. 엄격히 선별된 재료만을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최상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시와 농촌이 더불어 행복한 기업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중국 진출을 시작으로 세계 시장까지 도약하는 최고의 알가공 전문 기업이 되겠습니다.
행복담기는 지난 이십여 년을 오직 난 가공 산업을 위해 힘썼습니다. 안전한 먹을거리로 국민의 건강을 생각하고 난 하나하나에 행복을 담았습니다. 행복 담기.